작은 주방이 답답하게 느껴지시나요? 요리할 때마다 물건을 찾느라 시간을 허비하고 정리를 해도 금방 어수선해지는 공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더 이상 넓은 집으로 이사가는 꿈만 꾸지 마세요. 세계적인 정리 컨설턴트 곤도 마리에의 정리 철학을 주방에 적용하면 지금 당신의 작은 주방도 충분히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설렘을 기준으로 물건을 정리하고 모든 것의 제자리를 찾아주는 그녀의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은 단순한 정리를 넘어 당신의 일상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변화의 비법을 하나씩 공개합니다. 주방의 기적, 모든 것을 제자리에 두는 곤도 마리에식 정리 기술. 곤도 마리에 정리법의 핵심은 모든 물건의 고유한 집을 찾아주는 것입니다. 주방에서도 이 원칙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냄비, 프라이팬, 그릇, 조리도구 등 모든 주방용품에 지정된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요리할 때 필요한 물건을 찾기 위해 서랍과 수납장을 뒤지는 시간이 사라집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원래의 자리로 돌려놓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작은 습관이 쌓여 언제나 깔끔하고 정돈된 주방을 유지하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단순히 공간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요리하는 과정 자체를 더욱 즐겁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첫걸음입니다. 정리를 시작하기 전 주방에 있는 모든 물건을 한 곳에 꺼내놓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조리대 위, 서랍 속, 수납장 안에 모든 것을 꺼내 한눈에 파악하는 과정은 내가 얼마나 많은 물건을 소유하고 있는지 직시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은 다소 압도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불필요한 물건을 솎아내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물건을 종류별로 분류하여 쌓아두면 중복으로 구매했거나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를 통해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정리가 시작되며 설레는 물건만 남기기 위한 준비를 마칠 수 있습니다. 공간을 바꾸기 전에 공간을 채우고 있던 것들과 먼저 대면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곤도 마리에가 강조하는 설렘이라는 기준은 주방용품을 정리할 때 특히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각각의 그릇, 컵, 조리도구를 손에 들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나에게 설렘을 주는가? 이 질문에 망설임 없이 예 라고 답할 수 있는 물건만 남기는 것입니다. 흠집이 났지만 언젠가 쓸 것 같아서 혹은 선물 받았지만 취향에 맞지 않아 서랍 깊숙이 넣어둔 물건들은 과감히 처분해야 합니다. 설렘을 주는 물건들로만 채워진 주방은 요리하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줍니다.
아름다운 그릇에 음식을 담고 손에 착 감기는 조리도구를 사용하는 작은 즐거움이 일상의 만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물건을 남길지 버릴지 결정했다면 이제 남은 물건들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차례입니다. 곤도 마리에는 특히 서랍 속 수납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세로 수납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접시나 프라이팬, 냄비 뚜껑 등을 눕혀서 쌓아두는 대신 파일꽂이나 칸막이를 활용하여 세로로 세워서 보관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아래에 있는 물건을 꺼내기 위해 위에 있는 것을 모두 드러낼 필요가 없어집니다. 한눈에 모든 물건을 파악할 수 있어 필요한 것을 즉시 꺼낼 수 있고 공간 활용도도 극대화됩니다. 작은 상자나 바구니를 활용하여 서랍 안을 구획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납 도구를 무작정 구매하기보다는 집에 있는 상자들을 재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튼튼한 신발 상자나 작은 택배 상자는 서랍 안을 나누는 훌륭한 칸막이가 될 수 있습니다. 상자의 높이가 서랍보다 높다면 서랍 높이에 맞게 잘라내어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맞춤형 수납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상자 안에 종류별로 물건을 나누어 담으면 예를 들어 베이킹 도구, 양념통, 작은 주방 가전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상자를 활용한 수납은 물건들이 서랍 안에서 뒤섞이는 것을 방지하고 각자의 자리를 명확하게 지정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조리대 위는 주방의 얼굴과도 같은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최대한 비워두는 것이 곤도 마리에식 정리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양념통이나 조리도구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수납장 안으로 넣어주세요. 조리대 위에 물건이 많으면 시각적으로 복잡해 보일 뿐만 아니라 요리할 때 작업 공간이 부족해지고 청소도 어려워집니다. 조리대가 넓고 깨끗하면 요리할 의욕이 솟아나고 주방 전체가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매일 사용하는 커피메이커나 토스터 같은 소형 가전제품도 사용 후에는 지정된 자리에 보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싱크대 하부장은 보통 배수관 때문에 공간 활용이 까다로운 곳 중 하나입니다. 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압축봉이나 선반을 설치해 보세요. 압축봉을 가로로 설치하면 분무기 형태의 청소용품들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어 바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선반을 추가하여 세제나 수세미 등을 이 층으로 수납하면 수납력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문 안쪽에는 접착식 고리를 붙여 고무장갑이나 작은 솔 등을 걸어두면 편리합니다. 이렇게 버려지기 쉬운 공간까지 알뜰하게 활용하는 것이 작은 주방을 넓게 쓰는 비결입니다.
식료품 저장 공간, 즉 팬트리나 수납장 역시 체계적인 정리가 필요합니다. 파스타, 시리얼, 밀가루 등은 원래의 포장지 대신 투명한 용기에 옮겨 담아 보관하세요. 투명 용기를 사용하면 내용물의 종류와 남은 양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불필요한 중복 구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용기에는 라벨을 붙여 유통기한을 표시해두면 식품을 낭비 없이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같은 모양과 크기의 용기를 사용하면 시각적으로 통일감을 주어 수납장 안이 훨씬 깔끔하고 정돈되어 보입니다. 이는 재고 관리를 용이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요리 재료를 찾는 시간도 단축시켜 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루 오 분 리셋 타임을 정해두고 잠들기 전 어질러진 주방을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설거지를 마치고 조리대를 닦고 사용한 물건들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간단한 과정입니다. 매일 조금씩 노력하면 대청소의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곤도 마리에의 정리법은 단순히 공간을 정리하는 기술을 넘어 내 삶의 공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철학입니다. 설렘을 주는 물건들로 채워진 깨끗한 주방에서 매일 새로운 활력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수직 공간 활용법, 작은 주방을 위한 혁신적인 수납 솔루션. 작은 주방에서 가장 간과하기 쉬운 공간은 바로 벽면, 즉 수직 공간입니다. 바닥과 조리대 공간이 한정적일 때 시선을 위로 돌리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수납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벽걸이 선반은 좁은 주방에 개방감을 주면서도 훌륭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예쁜 그릇이나 컵, 작은 화분을 올려두면 장식적인 효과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선반을 설치할 때는 동선을 방해하지 않는 위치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벽의 재질에 맞는 안전한 방법으로 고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선반 하나만으로도 주방의 분위기와 수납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벽에 타공판, pegboard를 설치하는 것도 매우 혁신적인 수직 공간 활용법입니다. 타공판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선반, 고리, 바구니 등의 액세서리를 자유롭게 배치하고 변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국자, 뒤집개, 가위 등 자주 사용하는 조리도구들을 걸어두면 조리대 위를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선반을 추가하여 양념통이나 오일병을 올려둘 수도 있습니다. 타공판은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주방 벽면에 개성 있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디자인 요소로도 기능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크기의 타공판을 활용하여 나만의 맞춤형 수납벽을 만들어 보세요. 자석을 활용한 수납 아이디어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냉장고 옆면이나 벽에 자석 스트립을 부착하면 칼이나 금속 재질의 조리도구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서랍 속 칼 블록이 차지하는 공간을 절약해주고 칼날이 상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작은 자석 용기를 활용하여 향신료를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석 용기를 냉장고 문이나 자석 보드에 붙여두면 요리할 때 필요한 향신료를 한눈에 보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공간 활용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는 스마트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상부장과 조리대 사이의 애매한 벽 공간도 놓치지 마세요. 이 공간에 얇은 레일을 설치하고 S자 고리를 활용하면 컵이나 작은 조리도구, 행주 등을 걸어둘 수 있습니다. 레일 시스템은 다양한 액세서리를 추가할 수 있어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작은 바구니를 걸어 수저를 보관하거나 태블릿 거치대를 설치하여 레시피를 보면서 요리하는 등 무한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조리대 위는 한결 여유로워지고 요리 과정은 더욱 체계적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죽어있던 공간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창의적인 시도가 필요합니다. 수납장 문 안쪽 공간 역시 우리가 흔히 놓치는 숨은 수납 명당입니다. 문 안쪽에 얇은 파일꽂이나 네트망을 부착하여 냄비 뚜껑, 도마, 베이킹 시트 등 납작한 물건들을 보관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겹겹이 쌓아두었을 때보다 훨씬 꺼내기 쉽고 수납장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착식 고리를 활용하여 계량 스푼이나 작은 주방 도구를 걸어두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까지 꼼꼼하게 활용하는 디테일이 모여 수납의 달인이 되는 길을 열어줍니다. 문을 닫으면 감쪽같이 사라지는 깔끔함을 경험해 보세요. 천장 근처의 높은 공간도 수직 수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상부장 위쪽에 남는 공간에 바구니나 상자를 활용하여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하세요. 예를 들어 명절에만 사용하는 큰 그릇, 손님 맞이용 식기, 혹은 가끔 사용하는 베이킹 틀 등이 해당됩니다. 라벨을 붙여두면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먼지가 쌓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뚜껑이 있는 상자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귀한 수납 공간을 비효율적으로 차지하고 있던 물건들을 정리하고 손이 닿기 쉬운 곳에는 자주 쓰는 물건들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공간의 높낮이를 고려한 전략적인 수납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동식 수납 카트, 즉 트롤리는 좁은 주방의 유연성을 더해주는 최고의 조력자입니다. 필요할 때만 꺼내서 보조 조리대로 사용하거나 식료품을 보관하는 이동식 팬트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 대 사 단으로 구성된 트롤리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바퀴가 달려있어 주방 어디든 쉽게 이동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주방 구석이나 식탁 밑 등 남는 공간에 밀어 넣어두면 됩니다.
채소나 과일을 보관하거나 커피 스테이션으로 꾸미는 등 다양한 용도로 변신이 가능한 트롤리 하나로 주방 생활의 질을 높여보세요. 코너 공간은 구조적으로 활용하기 어려워 죽은 공간이 되기 쉽습니다. 이런 코너에는 회전식 선반이나 코너 전용 서랍 시스템을 설치하면 접근성을 높이고 공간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회전 선반을 활용하면 안쪽에 있는 물건도 손쉽게 꺼낼 수 있어 냄비나 믹싱볼 등 부피가 큰 조리도구를 보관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만약 시스템 가구 설치가 부담스럽다면 코너에 맞는 크기의 이 단 선반을 두는 것만으로도 수납력을 간단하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버려진 코너를 스마트한 수납 공간으로 재탄생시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작은 주방을 넓게 사용하는 비결은 수평적인 공간의 한계를 넘어 수직적인 가능성을 탐색하는 데 있습니다. 벽, 문, 천장, 코너 등 주방의 모든 면을 입체적으로 바라보고 숨겨진 일 인치의 공간이라도 찾아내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벽걸이 선반, 타공판, 자석 스트립, 레일 시스템 등 다양한 도구를 창의적으로 조합하여 나만의 수직 수납 시스템을 구축해 보세요. 바닥은 넓어지고 조리대는 깨끗해지며 요리 동선은 최적화될 것입니다. 수직 공간을 정복하는 자가 작은 주방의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보이지 않는 수납의 마법, 조리대 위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비결. 깔끔한 주방의 첫인상은 바로 텅 빈 조리대에서 시작됩니다. 조리대 위에 물건이 나와 있지 않으면 공간이 훨씬 넓고 정돈되어 보일 뿐만 아니라 위생 관리도 수월해집니다. 이를 위한 첫 번째 원칙은 사용 후 즉시 제자리입니다. 요리를 마친 후 사용했던 양념통, 오일병, 조리도구 등을 바로 지정된 수납 공간으로 옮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작은 실천이 쌓이면 언제나 호텔 주방처럼 깨끗한 조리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수선함은 한 번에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정리하는 습관으로 예방하는 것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물건이라도 무조건 조리대 위에 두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대신 사용 빈도에 따른 구역 설정을 통해 수납 위치를 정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매일 사용하는 식용유, 소금, 설탕 등은 가스레인지와 가까운 서랍 첫 칸이나 상부장 맨 아래 칸처럼 손이 가장 쉽게 닿는 곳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어 동선이 편리해지고 조리대 위를 어지럽히지 않아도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사용하는 소스류나 향신료는 그 다음으로 접근하기 좋은 곳에, 한 달에 한 번 쓸까 말까 한 물건은 가장 안쪽이나 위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랍 속 공간을 극대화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수납의 핵심 기술입니다. 특히 깊은 서랍의 경우 칸막이나 트레이를 활용하여 이 층 구조로 만들면 수납 효율을 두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층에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베이킹 도구를 놓고 위 층 트레이에는 매일 사용하는 수저나 작은 조리도구를 보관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깊은 공간까지 알차게 활용하면서도 물건들이 뒤섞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투명한 아크릴 칸막이나 확장형 트레이를 사용하면 서랍 크기에 맞춰 조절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서랍을 열었을 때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오는 쾌감을 느껴보세요. 싱크대 주변은 물기 때문에 항상 어수선해지기 쉬운 구역입니다. 젖은 수세미와 행주, 세제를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 싱크대 액세서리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싱크대 안쪽에 부착하는 수세미 거치대나 수도꼭지에 걸어 사용하는 홀더는 물빠짐이 용이하여 위생적입니다. 세제는 예쁜 디스펜서에 옮겨 담으면 시각적으로 깔끔해 보일 뿐만 아니라 사용할 때마다 필요한 양만큼만 펌핑해서 쓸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작은 도구들의 도움을 받아 물기 많은 싱크대 주변을 건조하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조리대 전체의 깔끔함을 좌우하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소형 주방 가전제품은 조리대 공간을 차지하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커피메이커, 토스터, 에어프라이어 등 매일 사용하는 가전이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수납장이나 팬트리에 보관하는 가전제품의 집을 만들어 주세요. 이를 위해 수납장 한 칸을 가전 전용 공간으로 지정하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고 다시 넣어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면 주방 카트나 트롤리를 활용하여 이동식 가전 스테이션을 만드는 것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조리대 위는 요리를 위한 신성한 작업 공간으로 남겨두세요. 조리도구통을 조리대 위에 두는 대신 서랍 안에 눕혀서 보관하는 방식을 시도해 보세요. 서랍 크기에 맞는 길고 좁은 트레이나 칸막이를 사용하여 국자, 뒤집개, 집게 등을 종류별로 나누어 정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먼지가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시각적으로 훨씬 단정해 보입니다. 만약 벽면 공간에 여유가 있다면 레일과 고리를 활용하여 벽에 걸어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리도구가 조리대 위에서 차지하던 공간을 되찾는 것만으로도 주방이 한결 넓어 보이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식재료를 보관하는 방식도 조리대의 깔끔함에 영향을 미칩니다. 양파나 감자처럼 상온에 보관하는 채소들은 조리대 위에 두기보다 통풍이 잘 되는 바구니에 담아 팬트리나 수납장 하단 또는 주방 카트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역시 전용 바구니나 그릇에 담아 식탁 위에 두면 조리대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장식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식재료를 무분별하게 조리대 위에 늘어놓는 습관은 주방을 지저분해 보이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방용 칼은 안전과 위생을 위해 특히 신경 써서 보관해야 합니다. 조리대 위에 칼 블록을 두는 것은 공간을 많이 차지할 뿐만 아니라 칼집 내부의 습기가 차 세균이 번식할 우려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서랍 안에 칼 전용 트레이를 마련하거나 벽에 자석 스트립을 부착하여 보관하는 것입니다. 서랍에 보관할 때는 칼날이 위로 향하도록 하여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석 스트립은 통풍이 잘 되어 위생적이고 어떤 칼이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칼 수납으로 조리대 위를 더욱 안전하고 넓게 사용하세요. 궁극적으로 보이지 않는 수납의 마법은 비움과 숨김의 조화에서 비롯됩니다. 불필요한 물건은 과감히 비워내고 꼭 필요한 물건들은 지정된 자리에 똑똑하게 숨기는 것입니다. 조리대는 요리를 위한 무대이지 물건을 쌓아두는 창고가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과 창의적인 수납 아이디어를 통해 조리대 위를 깨끗하게 유지할 때 비로소 요리의 즐거움은 배가 되고 주방은 진정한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조리대 위에 마법 같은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주방용품 미니멀리즘 실천 가이드. 곤도 마리의 정리법의 가장 유명한 원칙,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는 주방에서 특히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주방은 실용성이 강조되는 공간이지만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이 나의 마음에 기쁨과 설렘을 준다면 요리하는 시간은 단순한 노동이 아닌 즐거운 창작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를 시작하기에 앞서 설렘이라는 기준을 굳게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쁜 물건만 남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용하기 편리해서 혹은 특별한 추억이 담겨 있어서 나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모든 물건이 바로 설레는 물건입니다. 본격적인 정리는 주방의 모든 물건을 한 곳에 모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릇, 컵, 수저, 냄비, 조리도구, 소형 가전, 심지어 행주와 수세미까지 모두 꺼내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펼쳐놓으세요. 이 과정은 내가 얼마나 많은 물건을 불필요하게 소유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해주는 충격요법과도 같습니다. 비슷한 종류의 물건이 몇 개나 중복되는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물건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를 거치지 않고 수납장 안에서 하나씩 물건을 판단하려고 하면 전체적인 그림을 보지 못해 제대로 된 정리를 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하나씩 손에 들고 설렘을 느껴볼 차례입니다. 이가 빠진 그릇, 색이 바랜 플라스틱 용기, 손잡이가 헐거워진 프라이팬 등은 과감히 작별을 고해야 합니다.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감, 비싸게 주고 샀다는 아까운 마음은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는 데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물건은 사용될 때 비로소 그 가치를 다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나를 설레게 하지 않는 물건은 나보다 더 그 물건을 필요로 하는 다른 사람에게 가거나 제 역할을 다하고 떠날 수 있도록 보내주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물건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유통기한이 있는 식료품과 양념류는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팬트리나 냉장고 깊숙한 곳에서 익힌 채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소스, 향신료, 가루 등을 모두 찾아내어 버리세요. 언제 샀는지 기억나지 않는 냉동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 요리하는 것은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오래된 식재료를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확보하는 것을 넘어 나와 가족의 건강을 챙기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앞으로는 식료품을 구매할 때 꼭 필요한 만큼만 사고 눈에 잘 띄는 곳에 보관하여 낭비가 없도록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손님 맞이용으로 따로 구비해 둔 그릇 세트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사용할까 말까 한 그릇들이 수납장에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정말 마음에 들고 아끼는 그릇이라면 평소에도 적극적으로 사용하세요. 좋은 물건은 아껴두기보다 매일 사용하며 그 가치를 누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만약 취향에 맞지 않거나 너무 오래되어 촌스럽게 느껴진다면 과감히 정리하고 평소에 사용하는 식기와 통일감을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대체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일상과 특별한 날의 경계를 허무는 것이 진정한 풍요로움입니다. 정리의 과정에서 버리기 애매한 물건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기능에는 문제가 없지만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 냄비나 선물 받았지만 사용할 일이 없는 주방 가전 등이 그렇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무조건 쓰레기통으로 직행하기보다는 중고 거래 앱을 통해 판매하거나 주변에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기부 단체에 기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설렘을 주지 않는 물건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유용한 쓰임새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환경을 보호하고 자원의 선순환에 기여하는 의미 있는 실천이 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비워냈다면 이제 남은 설레는 물건들을 위한 최적의 자리를 찾아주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같은 종류끼리 한눈에 보이게 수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모든 컵은 한 곳에 모아두고 모든 접시는 크기별로 세워서 보관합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떤 물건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불필요한 중복 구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투명한 용기나 라벨을 활용하여 내용물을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미니멀한 주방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입니다. 주방용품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물건의 수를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를 사더라도 신중하게 내 마음에 꼭 드는 것으로 구매하는 소비 습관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저렴하다는 이유로 혹은 디자인이 예쁘다는 이유만으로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구매하기 전에 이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물건과 잘 어울리는지, 보관할 공간은 있는지 충분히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신중한 구매는 불필요한 낭비와 미래의 정리 노동을 줄여주는 가장 근본적인 미니멀리즘의 실천입니다. 결론적으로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는 원칙을 통해 주방을 정리하는 것은 내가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것들로만 내 삶을 채워나가는 과정입니다. 설렘을 주는 물건들로 가득한 주방에서는 요리하는 시간이 즐거워지고 정돈된 공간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물건을 향한 집착을 내려놓고 소유의 양이 아닌 질에 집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물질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주방에서 설렘을 기준으로 한 위대한 여정